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이 토핑을 만들 건데요. 방금 요거 베이컨 토핑을 만들었어요. 그리고 그 전에는 요거 계란 토핑을 만들었어요. 두 개 말리고 있는데요. 이번에는 오이 토핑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우선 저는 천점 안 쓰고 모데나 사용할 거고요. 요거 모데나고요. 요거를 이렇게 동그랗게 하셔서, 준비물 모데나 그리고 물감인데, 그리고 붓도 필요해요. 우선 붓은, 아니, 물티슈는 제가 그냥 묻으면 쓰려고 물티슈 준비하는 거고요. 이게 파스텔 할 때 해갖고 이게 지금 노래요. 보시면 노래요. 우선 이거 한 번만 닦고 시작할게요. 네, 붓 닦았고요. 그 다음에 그거 종이판 좀 준비해주세요. 물감을 짜줄 거라서 종이판 준비하시고요. 그 다음에 물감 중에서는 셉그린하고요. 그리고 옐로우 그린.
뭐해? <laughs> 맨날 그거 하는 거야?
응.
응.
Sap green 여기 있다. 요거 쓸게요. 죄송해요. 아빠가 들어와가지고. 저 문 좀 닫고 왔어요. 죄송합니다. 요거를 일단 요걸로 그리고 물 준비해주세요. 물, 죄송합니다. 이거로 염색해주세요. 네, 요렇게 되었고요. 요런 색. 근데 요것보단 실제가 더 연하다는 거. 이렇게 하시고, 좀 길게, 길게 이렇게 좀 해주세요. 어떡해. 너무 얇아도 너무 못 쓰기 때문에.
저는 이만큼 얇기로 하기로 했어요. 이렇게 잠깐만요. 이렇게 됐고요. 이것보다 조금 더 연하게 하세요. 화면에서 보이는 것보다. 그래야지 좀 예쁘게 돼요. 연두색 이렇게 했으면 이거를 이제 해줄 건데 물감이 많이 필요해요. 조금. 저는요, 이거를 여기에다 말릴 거예요. 이렇게 길이가 좀 길어서 이렇게 말릴 건데, 우선 여기에다가 이렇게 두 번만 뿌려주시고 섞어주시고 물이랑 그 다음에 이제 채색 들어가는 거예요. 애호박 토핑도 이 물감으로 했을 거예요, 아마. 애호박 토핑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시는 분 없겠죠? 초보 아니고는. 그냥 애호박 토핑 이렇게 노란색으로 색만 틀리게 하면 돼요. 노란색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해가지고 길게, 그래서 또 자기가 원하는 물감색으로 초록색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물감색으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끝이에요. 애호박이나 이거나 똑같아요. 제가 오뎅 어묵 토핑을 이제 만들려고 하는데요. 아직 안 만들었거든요. 이제 만들려고.
네, 물감 이렇게 다 칠해줬고요. 이제 말리고 비스듬하게 자르면 돼요. 이게 제 친구가 알려줬는데요. 제 친구가 알려줬는데 이거를 그냥 가위로 쓱싹쓱싹 이렇게 하는 것보단 그냥 칼 가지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위에서부터 하는 게 더 예쁘게 나온대요. 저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요. 네, 이렇게 아이고, 이렇게 다 칠해주셨으면 이제 말리고 끝! 정말 간단하죠. 네, 이렇게 해서 오이 토핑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